정민입니다.
내 아버지 집을 더럽히지 말라.
당신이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하는가? 표적을 보여주셔야죠.
네, 이 성전을 부숴라. 내가 3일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.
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자리를 돌로 치라.
주님, 제발 절대 씻지 못하십니다.
나와 상관이 없다.
주님, 그러면 제 발과 손뿐 아니라 이 머리까지.
할렐루야! 이 당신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누구십니까?
안 되겠다 말이야.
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의 시선이 머문 곳을 향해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은 주님을 알매 기뻐하고 말씀을 나눌 때 주 나라 그 뜻 사모하며 이제 우리 예배를 합시다.
우리 같이 고백합시다. 이제 합심하여.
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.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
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굉장히 가득히 부어주고 계셨고 앞으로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어떤 영혼을 사랑하고 또 섬기는 일에 힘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도 처음 시작하기 전까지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의심했었는데 끝까지 의심하는 저조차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구나 싶어서 정말 감사했고요.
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신 자리다. 그 하나님이 다 이루시며 우리 하나님 자신을, 예수님 자신을 잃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그런 자리임을 좀 느껴볼 수 있었고, 우리 모두가 십자가를 영광의 자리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머문 곳을 향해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은 주님을 알매 기뻐하고 말씀을 나눌 때 주 나라 그 뜻 사모하며 이제 우리 예배를 합시다.